다 내가 볼 때 그 보일러 관계 그린 것 같아.
음,
이거는 안 맞아. 어떻게 아궁이 쪽에 불이 센데 다 막아놨다 막 이거 안 돼, 이거지.
예,
아래쪽에는 확 퍼져가지고 넓은 면적을 우선 먹어야지.
2도씨. 예,
이게 이제 내 그림이고 대충 평면도고.
예,
그래서 이제 건조 부분하고 냉습 부분인데, 냉습 밑에 있더라도 오히려 습기를 작게 해준다고 이것이.
음, 예.
근데 좌측만으로 빠지게 하고. 그래서 이제 돈산판이 요거 이제 잘못된 것이 뭐냐면은 절반만 다 가야 되는 거야.
이렇게 옆으로 더 벌려야지.
그래서 이제 그거만 수정하면 되고, 옛날에 이렇게 해가 위에 하나 더 올렸어.
예,
여기다가 여기서 이렇게 갔어.
예, 예,
그러면 여기다가 그 방법도 괜찮아요. 그럼 두 개 포개지는 게 아니고 요 부분만 포개져.
음,
이제 그런 방법도 괜찮고. 그래서 그 김방이 그건데 저 운목에 주르뚝에 수평 놓고 요 아궁이 깊이가 놓고 요거 맞춰 놓으면 된단 말이야.
네,
선이. 그 세로김방 9m 방 그거요, 이것이. 그래서 이제 큰 방은 이 돈산판이 굵어.
예, 예, 저기 두꺼운 거.
굵은 걸로 이렇게 했고, 요거는 이제 내가 저 박물관에서 찍었는데, 이 불이 안 가는 데는 넓게 놓고 많이 가는 데는 좁게 놨단 말이야.
음, 예,
이 수평에서는 그게 안 맞아. 이것도 이제 인터넷에 나온 백과사전 그림인데, 빨간 거는 내가 그렸어.
음, 예,
아궁이가 이고 굴뚝이 이쪽이면은 주로 굴뚝으로 다 오는 거야. 근데 굵은 선으로 해줘야 된단 말이야.
<laughs> 예, 예, 주로 많이 가는 거는 그쪽이네.
선을 그림으로. 이것도 평면교래에서는 안 맞고, 이것도 이 구멍이 한 구멍, 이 연도 넓이나 고래 넓이가 같으니까는 불이 연도 쪽으로 바로 가버리지.
바로,
이게 공평하게 퍼지냐 말이야.
예,
화살표로 그래도 이거는 굵게 표시를 해줘야지. 그게 안 맞는 거고, 아궁이 구조도 이렇게 넓게 펴면은 얼른 볼 때는 모형상으로는 불이 확 퍼지는 거지만은, 불은 오르고 오르면은 그 공간을 채워주기 위해서 고래 속에 냉습이 달 든단 말이야.
음, 불이 올라갈 것 같은데, 예, 예, 예,
그러면 감열 발생하고 불을 흔들어 버리기 때문에 안 돼. 그러니까 이제 반드시 하고, 오히려 큰 방일수록 올라올수록 좁아져야 되는 거야.
음, 예, 예, 예,
그래야 더 힘있게 불을 밀거든. 그래서 불은 올라가는 것이라 이렇게 해야 불이 퍼지고, 물은 내려오는 것이니까 우산을 이렇게 해야 퍼진다.
음, <laughs> 예,
퍼지는 것을 이제 설명한 것이고, 그 불 퍼진 돈산판을 뜯어보니까 이렇게 축열이 되고 불이 퍼진단 말이야.
예, 예,
이렇게.
예, 예,
위에 그 덜내는 거거든.
음,
그래서 축열에도 같은 두께라도 이 같은 두께 아니야. 흑청하고 구두장인 게 이거는 안 좋잖아.
예, 예.
전도 난방이기 때문에 이게 이만한 전도되는 동안에 불이 다 꺼져.
네.
근데 불 지피자마자 불은 오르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그 사이사이에 불이 백히가 떼는 동안에 위에서도 축열하고 옆에서도 축열하고 밑에서도 축열하고 불 떼자마자 이 얇은 흑청을 데우니까 불 떼가지고 20분 안에 방이 뜨셔야 된단 말이야.
음, 네. 예.
그러면서도 열원을 많이 확보하는 방법이 이것이다.
음,
그리고 그 뭐 자갈을 이렇게 까는데 자갈을 깔면은 자갈 사이에 공극이 있어가지고 열 전도가 안 돼. 잘 늦어.
예.
열 복사는데도. 그 구들은 열 전도 난방이지.
예.
전도라는 것은 뜨거운 데서 찬 데로 열 이동을 열 전도라 그런단 말이야.
그렇죠. 예, 예.
이건 안 맞지. 이 막아져 자갈이 새지 말고 구들장 막아놨기 때문에 전도밖에 안 되잖아.
음,
이거는 불 떼자마자 그 구두장 사이에 열기가 막 박히니까 막 축열하면서 얇은 미장층을 뜨겁게 하는 게 이게 열원도 많이 확보되고 좋단 말이야.
틈새로. 예, 예. 음,
또 이 두께가 같는데 이거는 흑청을 많이 한 것은 옛날식 아침 해먹고 점심 해먹고 저녁 해먹을 때 해야만 타오르는 게 이게 맞는데 지금은 난방 위주니까 잠깐 불 때가 하루 지내가는 거니까 불이 떼자마자 고래 구두장에 섬에 들어가가지고 진 흑청을 뜨겁게 한단 말이야.
음, 예, 예. 네, 네.
그럼 요도 열층이 생기잖아. 그래서 요거 열이 오래 간단 말이지.
충결층이 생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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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방법이 좋은 것이지. 그리고 어떤 데는 막 안에다가 돌을 넣고 뭐 맥반석이니 뭐 오만 거 뭐 잡석 자갈 같은 거 넣고 하는데 이거 막아진 상태에서 이걸 하려면 나무가 얼마나 들어가겠어.
몸에 좋다는. 예, 그렇죠.
몇 3시간 때도 불이 안 올라온다는 거요. 이건 안 맞고 같은 두께인데 이것이 내 방법인데 돈산판 사이에 열기가 들어갈 수 있도록 화열이 들어갈 수 있도록 전도층은 아주 얇게 이것이 합리적이야.
열전도 잘 안 되는 걸로. 네, 네, 네.
그래서 그 불을 미는 방법에서도 무조건 밀어야 되는데 어떻게 불이 밀어지냐 말이야. 이게 역행선인데 밀면은 내려가는 것이 어딨어 불이. 이건 안 맞아. 이거는 구조적으로는 멋있는 그 그림이지만은 기능적으로는 이거는 안 된단 말이야.
음,
이쪽에 높아져야 된다고. 그게 안 맞는 거고, 대충 뭐 이런 것도 있지만은 그래서 이제 불을 밀어야 되는데 이게 자네 잔방이야.
예, 예.
옛날에는 중간에가 뜨시게 했어.
아, 근데 이제,
지금은 아랫목에 고쳐가지고 또 여기가 뜨시게 하고.
음, 옛날에 확 밀려가지고 여기가 탔었구나.
이건 이거 탔잖아, 지금.
예,
그게 자꾸 고친단 말이야, 그 방도.
음,
그게 이건 내가 뗀 것이 아니라 무료로 자고 가거든.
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떼서
교육생들이. 저거 집이 떼는 식으로 째버리니까 많이 떼니까 불 타버리지. 그리고 이 비싼 대나무 발고 나이롱줄이 타버리니까 다 버리버렸다니까.
다, 그러겠네요. 다 타버리지.
그게 불이 확 밀어대는 거예요. 불이. 이게 불이 미는 거예요.
음, 예, 예.
이게. 확 밀으면은 옆에는 자연히 떠실 거 아니야. 제일 먼저 간 불이니까 이러지.
네, 네, 예.
그게 불을 밀어야 되는 거예요.
어휴,
그래서 이 아랫목부터 점점 점점 말라 들어가는 방은 이건 잘 못 난 방이야.
네, 예.
그거는 구두를 잘 못 난 것이야. 그 도자기 가마지.
음,
그래서 이게 9m 방인데 청단호학교 여기가 아궁이야.
어휴, 옆이, 예.
그 아궁이 자리는 불을 뗀 지가 얼마 안 되니까 여기 말랐다면 뭐 이건 다 말라버리지.
아궁이는 그대로네. 예, 그렇죠.
그래서 아궁이 쪽에 불을 떼면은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순서 없이 게릴라식으로 말라야 이게 구들 잘 난 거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고래 밑 설계를 잘 한 거.
그래서 점점 점점 들어가는 건 안 좋고 게릴라식으로 막 이렇게 말라는 것이 좋다고요. 그러면 이거를 얼른 보면은 이게 주류떡이라고 금방 눈치 채야 된단 말이야.
예, 예, 예,
그러면 돈산판이 있을 거 아니야, 불편은.
예.
그래서 확 나가면 여기가 제일 뜨신 거죠.
음,
그래가 이제 돈산판 불이 확 퍼지는 거, 여기는 불이 안 가더라도 이런 불이 확 퍼진단 말이야.
양옆으로. 예,
이쪽으로 불이 더 많이 왔네, 저쪽보다는.
예, 그렇죠.
그죠?
어두우네. 예,
그거는 나중에 하정판으로 조져야 되고, 확 퍼져가지고 돌아와가지고 이리 오면 이쪽에 들어가는 물, 저쪽에 돌아오는 물이 여기서 합쳐지니까 여기가 많이 말랐잖아.
예. 아, 그러네요. 예.
그래가지고 전 배연내가 굴뚝이 또 저쪽에 있네.
음,
그 교육을 안 받은 사람은 몰라. 그건 이해가 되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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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딱 보면은 이제 눈치로 잡아야 된다고. 그 다음에 이제 주류뚝 불을 우먹어서 막는 건데, 이게 이제 주류로 해가 내가 하나 써봤어.
네, 음,
그래서 이거 이제 아까 그 청도 한웅학교에 그 이제 돈산판이고, 여기 주류뚝이 있고, 방 3개요.
예, 음,
그 안에 놓는 거를 이제 찍은 것이지.
예. 아궁이 하나 가지고 방생.
요것이지.
네,
그 아궁이하고 주류뚝하고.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지그재그로 있는데도 뜻이요. 좀 안 말라서 그러지.
그렇죠. 예. 다 뜨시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아궁이 쪽에 마를 정도로 불 뗀다면은 여기 난리 나버리지.
<laughs> 절절 끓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불을 보면은 이쪽에가 많이 뜨시잖아.
네,
그러면은 이쪽에가 불이 건조층이고 이쪽에는 산이기 때문에, 예.
예, 습한 쪽이.
그게 그 아까 그 저 사시도 요 하얀 사시 띈 것이 요 있어.
예,
그래서 이렇게 볼 때 불을 앉아 막아가지고 패는 거요.
예,
이렇게 이거 보면 뒷글자 주류뚝이 딱 나오잖아.
네, 그러네요.
제일 먼저 건조한 부분이 먼저 이렇게 점령을 해버린단 말이야.
음, 예, 예, 예,
응?
점령해본데 이건 아주 안 말랐지만은 뜨셔.
예.
습기가 가가 안 말랐지만은 여기 뜨신 거나 여기 뜨신 거나 비슷해.
네.
보기는 여기가 축축하게 안 뜨시는 거지만은 말랐기 때문에 이게 딱 보면 주류뚝이 나온 게 보이잖아.
음, 여기가 다 말랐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예, 예, 예,
주류뚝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어? 불이 지멋대로 흔들리 가지고 요로만 뜨시고 요로는 습기가 계속 나오니까 이쪽에 습기가 벽지에서 나오면은 배연에서 밀어버리니까 습기가 없단 말이야.
예, 예, 예.
근데 주류뚝을 안 막으면은 아궁에서 불이 연도를 주로 이 금방만 뜨시고 가면서 이런 데는 습기가 계속 나온단 말이야.
음, 거기밖에,
그게 안 마르는 거요.
예, 예.
그 주류뚝이 벽체의 습기와 냉기를 못 들어오게 차단하면 동시에 들어놓은 놈은 좁은 주류뚝을 해가 밀어내버린단 말이야.
음, 예, 예, 예.
배연으로 해가지고. 그것이 주류뚝이 대단한 그 위력이지. 또 이런 것도 보면은 여기 주류뚝이 있다고 생각이 안 드냔 말이야.
네,
응? 이 속에 뭐가 든지 모르지만은 이제 무운 구들 교육을 한 사람은 딱 보면 이 통박이 나오잖아.
예. <laughs> 얼추, 예, 예. 음,
알잖아. 그러면 아궁에서 여가 더 안 뜨시잖아. 불을 확 미니까는 주류뚝 앞에 받친단 말이야. 여가 뜨신 거야.
그렇죠, 예. 예, 예, 예,
그래가지고 먼저 들어간 것이 식으니까 밑에 기 넣어가지고 이거 나가는데 여기는 안 말랐지만은 여기도 뜨끈뜨끈한 거요. 습기가 이제 여기서부터 말라나가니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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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뜨시는 거는 다 같이 뜨셔. 딱 보면은 이것도 주류뚝이 삼각 주류뚝이 있다는 게 딱 편하잖아 이게.
음,
어떻게 아궁이가 여기 뭐 여기가 더 말라야 되는데 왜 여기가 먼저 마르냐 말이야. 주류뚝 있기 때문에 그래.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밀리 놓아가 이제 말라 그거는. 그래서 이 가로긴방은 놓기가 천하 쉬워.
음,
여기 딱 아궁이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주류뚝만 딱 이렇게 해 놓으면은 아궁이 하나에 연도 하나, 방 하나, 아궁이 하나에 아궁이 두 개에 연도 하나 하면 방 두 개로 나눠 먹는 식이단 말이야.
음,
비록 아궁이는 하나지만은 열기를 그만침 나무만 조금 더 들어가지 확 패는 거야.
하나지. 음,
그러니까 9m 4m 50으로 나눠 먹으니까 방바닥은 덮어버리니까 모르니까 막 여기도 뜨시고 저기도 뜨시고 온 데 다 뜨신단 말이야.
그렇죠. 음, 네.
그 대신 나무를 배로 떼줄 거 아니야.
그렇죠. 예.
그러니까 더 뜨시는 것이지.
음,
그래서 이제 주류뚝 모양은 이런 모양이 나와.
예,
너무 넓어 내가 볼 때는. 옛날에 이제 초기에 한 것들이고.
예.
그래서 주류뚝도 이거 너무 넓어.
음,
15cm면 돼. 5cm, 5cm 걸리고 5cm 마른 능력이고 15cm면 되는데 이건 한 30cm 된단 말이야.
음,
예? 예. 그 구두장 하나가 50cm니까 30cm 안 되겠냐고.
예. 거의 30cm 되겠네요.
그게 요 절반이면 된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렇게 붙이지 말고 벽체에도 붙이지 말고 주류판과 주류판 사이를 붙이지 말고 마른 흙을 쳐야 이 연기가 가지도 안 하고 열기가 개자리로 바로 안 간단 말이야.
음,
이게 주류뚝이요.
이어 저 식은담하고 담 사이는 모래를 채우라 그러셨잖아요.
식은담하고 벽 사이에 모래 마른 흙을 따져.
예, 그러니까 식은담하고 벽 사이. 예, 예,
요도 마찬가지야. 마른 흙을 채워줘야 돼. 그러니까 이제 이 주류뚝을 완성한 장면이야.
음,
그래가지고 마른 흙을 채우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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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해도 채우잖아. 채워가지고 이제 미장을 한단 말이야.
예,
이거는 3m, 6m 방인데 불이 안 들어가고 해가지고 이 하방이 다 탔더라고. 봐봐. 이 저쪽에 아궁이 다 탔잖아.
예, 예, 예,
이 나무 아니야, 하방. 불이 안 들어가니까 하방을 타는 거야. 우리는 불 때문에 하방 밑으로 깊이 들어가니까 하방이 안 타.
음,
그래서 이제 주류뚝은 대충 이런 형으로도 만들고 방마다 주류뚝이 다 틀려.
예,
그리고 주류뚝 만드는 쉽게 만드는 방법은 48짜리 합판을 사가지고 50cm 높이로 잘라.
예. 주리뚝, 아, 만들 때, 예, 음,
재단을 해가지고 벽체에서 10cm 띄고 20cm 띄고 15cm 띄는 거야.
네네,
그러면 콘크리트나 흙 콘크리트나 돌하고 이으면서 치는 것을 식은담하고 주류뚝만 치면 되는 거야. 그럼 이거를 해체하면은 개자리는 중간에 공짜로 생긴단 말이야.
예, 식은담 흙을 채우고, 그러겠네요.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거를 할 때 수평은 물 수평이니까 그 흙에다가 세면 좀 넣어가지고 질퍽하게 이어가지고 밟으면 장화 신고 밟으면 굴굴하게 해가지고 거기다가 들어갈 수 있는 돌을 막 잡아 이으면서 막 물을 흔드는 거.
음, 아,
그러면은 그 표면에 돌이 안 나타나고 들어가가지고 나중에 해체하면 구조체와 응고체가 돼가지고 아주 여물잖아.
더 가는, 음,
모래만 한다든지 흙만 한다면 안 여물어.
예,
돌이 들어가야 여물어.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자침인데 이는 이제 한문의 북글씨도 이 자침 엮는 방법이 다 틀려. 이건 이쪽을 와가 이리로 가고, 이건 이쪽으로 와가 이쪽을 머무는 거고, 이건 이쪽으로 와가 올리는 거고, 이건 이렇게 빼고 올리는 거.
음,
이 봐, 혹이 딱 나와 있잖아.
예,
요런 모양하고 요런 삼각 모양이 두 개 딱 이거 맞아야 돼.
음, 음,
이제 연습을 더 잘하면 요런 혹이 안 생기겠지.
예,
근데 초보자니까 나도 써보면은 요 모양이 하고 요 모양이 나오는 기점은 같는데 요런 게 톡 튀어나온다면 조금 좀 눈에 거슬리게.
음, 예, 예.
그래도 이 정도 쓰면은 잘 쓴 것이지.
<laughs> 힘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불을 여면은 고래 속에 냉습이라는 게 불 떼자마자 양음으로 나눠져.
음,
이게. 그래서 굴뚝 연도도 보면은 밑에는 냉습이고 위에는 이제 열기나 연기층인데 굴뚝보다도 연도를 배로 해주란 말이야.
예,
굴뚝이 200mm면 연도는 400mm를 해줘야 된다.
음,
그래서 미날하게 빠지면은 불이 오르면서 이 냉습을 달고 올라간단 말이야, 무거운.
네네.
그래서 못 올라가게 이제 돈잎판으로 이렇게 막아주는 거단 말이야. 예, 그러면 효과가 있는데.
음.
그래서 이제 자침관이라는 거는 냉습 배출관인데, 이제 통기초 이렇게 치가지고 흙을 채우기 전에 신축 공사가 일이 더 쉽다.
예, 미리 막 굳어버리니까.
근데 다 헌집고지를 가면 일일이 파야 되니까 일이 많네. 그 속에 막 돌이 있으면 더 힘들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침관을 아궁이 밑에다 묻는 게 좋지.
음. 어유, 되게 깊이, <laughs> 깊이 들어갔다.
그래서 크게 보면 이제 불은 올라지내고 냉습은 내려간다.
선생님 1m 75.
이것만 이제 생각해 주면 좋아.
음.
예. 그래서 이제 이는 마음심자의 글도 이거 같은 내용인데, 이 토막이 세 개가 조립이, 이게 못을 박으면 조립이 될 수 있도록 이래 돼야 이 것이야.
예. 아, 음,
나중에야 이 법을 떠나가지고 싹 서면 있는 게 나와야지. 근데 초보자는 길을 알아야 돼. 그 구들 놓는 것도 팔려는 기본을 알아가 놔야지.
음, 예.
나중에 내같이 좀 능하면은 그 기본이 없지. 방바가 어느 거는 생략하고 어느 건 작게 들어가고 어느 건 많이 넣고 방마다 다 그 기법이 가감해가지고 시공해야 그게 돼가지.
<laughs> 예. 음,
전부 100%씩 하면 안 돼.
음.
그 초보자는
표준화해서 딱 일일이 딱 맞출 수는 없다는 거죠.
어떻게 해서 배운 대로 다 이어봐야지.
예, 예,
그 손맛이 나야 돼. 그래서 이제 그 배연하는 데는 연도는 이 열기층과 냉기층을 여유있게 해주라는 거야.
음, 네,
그래야 배연이 빨라야 진입이 빠를 거 아니야.
예,
그래가 짧은 시간에 고열로서 그 추결해가 방이 뜨시지.
예,
그래서 실제로 시험을 해보니까 연도에 불을 지펴보면 이거 온기하고 연기가 울러지내고 밑에 냉습이 있는 거야.
네, 네.
응? 밑에는 냉습이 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냉습이 없고 200mm를 해놓으면은 100mm만 배연이 될 거 아니야. 그러면 늦단 말이야.
그렇죠.
이게 나들목 같이 맥혀, 지체되고 연장되고.
음, 예, 예, 예.
그러면 아궁이 불이 빨리 안 들어가. 그러니까 밑으로는 양음, 음의 부분을 보충해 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예. 이 돈리판 같은 거는 뭘로 만들어요?
예?
아까 돈리판 말씀하셨잖아요.
그건 구들장으로 만들지. 예, 구들장을 하나 하는 거지.
구들장으로, 예, 구들장으로 해서, 예, 하나씩이고,
그래서 아궁이가 40, 40이면은 연도는 20에 40이요.
네, 네,
위에는 불층, 밑에는 습기층.
네,
굴뚝은 그냥 200층에 올라가는 거예요.
음, 예,
이 아궁이의 4분의 1. 굴뚝은. 연도는 2분의 1. 세로 2분의 1이에요. 세로. 그는 그 규격이 나와. 그래서 이제 그는 규격을 못 만들 때는 200mm로 두 개를 엎어 놓으면 돼.
두 개를 붙여서, 네,
그러면 요로는 습기가 주로 머물러 있고 요로는 이제 연기와 온기가 지나가는 것이지 지체되지 않고 배인이 잘 돼.
네,
그래서 이제 연도와 굴뚝은 건물 밖에 있기 때문에 이 추운 동절기에는 추우면은 배인이 늦어.
예.
그러니까 300mm 외관에 200mm 내관을 장착한 연도를 묻어주면 좋아.
예, 거기, 음,
공기층이 단열이 좋으니까.
예.
보온층이 좋잖아, 단열층이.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그 부고실을 설명하기 위해서 한 거고. 그래서 이런 점을 하나 얻기 위해서 이런 순서를 거친단 말이야.
음,
그게 8년의 그 좋은 구두를 하나를 하기 위해서 이런 8가지 기법이 들어가야만 방이 뜨셔.
음,
넘보다 더 뜨시단 말이야.
예.
그게 아무 기법이 없이 하면은 뭐 오래 했다고 방이 뜨시는 건 아니잖아.